휴대폰 전자파 안전 캠페인, 휴대폰 충전 중에는 절대 사용 금지입니다. 스스로 전자파 안전 지식을 확보하고 작은 습관부터 바꾸시면 쉽게 전자파 안전 실천이 가능합니다. 발암투비군 알에프 전자파는 중계기, 휴대폰, 와이파이 전자파가 속합니다. 그중 자신이 통제 가능한 전자파가 바로 휴대폰 전자파입니다. 통화할 때 어렵지만 가능한 스피커폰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가장 조심해야 할 사용 습관은 휴대폰을 충전하면서 손으로 쥐는 행동입니다. 이것은 전자파 폭탄을 터뜨리는 행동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금지하세요. 휴대폰은 충전하지 않을 때는 휴대폰 뒷부분의 안테나에서 주고받는 알에프 전자파에만 노출됩니다. 알에프 전자파가 손으로 흡수되면 적혈구가 뭉치고 혈액 흐름이 느려지는 전자파 유해성이 발생합니다. 충전하면서 휴대폰 사용하는 것 왜 피하는 게 좋을까요? 알에프 전자파 이외에 충전 전류에서 발생하는 극저주파 전자파에도 동시에 노출되어 인체 전압이 급격히 상승하고 유도전류 생성 등 이 차적인 전자파 피해를 야기합니다. 전자파가 충전선을 타고 확산되는 이유는 충전기는 접지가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전자파 과민증 인구를 대상으로 한 접지가 된 충전기를 개발 판매하고 있습니다. 휴대폰 충전 중 사용금지 잊지 마시고 블루투스 이어폰도 전자파 발생하지만 직접 귀에 휴대폰을 대는 것보다 안전할 수 있으나 이어폰 안테나가 귀 속으로 들어가는 형태보다는 외부로 돌출된 형태가 조금 더 안전하다고 봅니다. 복합 전자파 시대 과도한 전자파에 오래 노출되지 않는 지혜가 전자파 과민증을 예방하는 첫걸음입니다.